지니키즈.
편견은 이제 그만.
안녕 친구들. 오늘도 무사히 잘 있었구나. 제가 바로 박성실 경감입니다. 쉿, 오늘은 얼마 전에 있었던 바나나 사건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로서는 좀 부끄러운 사건이었지만 그래도 사람은 솔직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사건이 일어난 것은 어젯밤이었습니다. 개나리가 바나나 3개를 가지고 놀러왔더군요. 마침 배우와 푸근이, 바나노도 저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다 같이 바나나를 나눠 먹기로 했죠.
어이, 이게 뭐예요? 이걸 5명이서 어떻게 나눠 먹어요?
바나노 형.
미안. 내가 더 많이 가져올 걸 그랬나 봐. 아니야, 개나리야. 바나노! 개나리가 친구들과 함께 먹으려고 일부러 가져온 거잖아. 그런 말이 어딨어?
치, 그래도 너무 적은 건 사실이다 뭐.
쉿! 맛있는 걸 앞에 두고 싸우면 안 되지. 아주 잘 익은 노란색 바나나네. 뭐야?
엄마! 아야, 개나리! 방금 내 발을 밟았어.
정전인가 봐. 아무것도 안 보여.
어떡하지?
얘들아, 좀 조용히 좀 해봐. 곧 불이 들어올 거야. 이게 뭐야?
어디 갔지?
바나나.
한 개밖에 없어.
그러게.
감히 이 위대하고 위대한 박성실 경감의 코앞에서, 바로 코앞에서 이런 짓을 저질러? 난 범인이 누군지 알고 있다.
정말이에요, 경감님? 에이, 말도 안 돼요.
말이 되지. 난 박성실이거든. 범인은 바로 너다, 바나노.
네? 네?
아니, 왜 바나노가 범인이에요?
왜냐고? 바나노를 봐봐. 요새 많이 먹었는지 살이 쪘잖아.
바나노는 바나나를 보자마자 먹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었던 거야. 그리고 바나나의 양이 너무 적다고 투덜거린 것도 바나노고 말이야.
그게 이유라고요?
당연하지. 살찐 사람이 먹는 것을 좋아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바나노는 바나나를 조금밖에 못 먹을까 봐 걱정이 된 거야. 그래서 정전이 됐을 때 참지 못하고 혼자서 몰래 꿀꺽 먹어버린 거라고.
그렇게 생김새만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는 게 어딨어요. 그런 건 편견이라고요.
둘 중에 누가 더 게으른 사람일까? 당연히 이 사람이야. 왜냐고? 뚱뚱하잖아.
하지만 실제로는
달리기를 하면 기분이 참 좋아.
줄넘기를 하니까 정말 건강해지는 기분이야.
둘 다 열심히 운동하며 부지런하게 사는 걸요. 생김새만 보고 그러는 건 편견이라니까요.
높은 선반 위에 둔 과자가 없어졌다. 누가 먹었을까? 당연히 이 사람이야. 왜냐고? 키가 크잖아.
하지만 실제로
맛있다.
난 세상에서 과자가 제일 좋더라.
둘 다 과자를 먹었는걸요? 생김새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니까요.
<clears throat> 아니 그러면 도대체 누가 범인이란 말이야?
사실은 제가 바나나를 먹었어요.
뭐?
뭐라고? 그래 이해해. 친구들도 깜짝 놀랐지. 글쎄, 베오가 바나나를 먹었다지 뭐야. 베오는 진작부터 말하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내가 다짜고짜 바나나를 범인이라고 해서 말할 틈이 없었다는군. 나 원참. 어쨌든 베오는 모두에게 사과를 했고 우리는 남은 바나나 한 개를 사이좋게 나눠 먹었어. 아, 그래. 물론 나는 바나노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어. 바나노가 살이 좀 쪘다고 해서 무조건 바나노를 의심한 건 잘못이지. 나도 알고 있다고, 친구들. 쉿. 위대한 나도 때론 실수를 하는 법이라고. 친구들은 다른 사람의 생김새만 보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판단하지는 않겠지? 나는 우리 친구들을 믿어요.